아, 왜 핸드폰 하다 걸려가지고. 아, 이게 누구야 이거 카프리션. 아우, 쭈쭈바. 아, 아. 어? 이게 뭐야?
어? 뭐야, 애들 당고 치러 온다고 했었는데 어디 갔지? 어? 뭐야, 강민 당고 치려나?
여기 노트 너 거임? 아니, 나 벌 청소하는데 노트 발견했어.
아니, 내 거 아닌데?
너가 알아서 처리하고 난 벌 청소하러 갑니다.
아니 갑자기 갑자기 이거 나한테 주면 어떡해?
아니, 쭈쭈바 너무 버릇더라고. 씨.
<laughs> 오케이, 일단 내가 사줄게 이거. 강민 같이 가. 어, 이거 줘야 되는데. 일단 찾아줄게. 어? 이천이십사 년 함께한 시간?
俺はどうしてここに来た。あいつにあいつに会うために来た。助けるために来た。生きてみてに欲しかった。誰だ誰誰に会いに来た。大事な人忘れたないと忘れないわないと。誰だ誰だ誰だ名前は
선배님들 멋진 추억 정말 많이 쌓으셨구나. 어, 잠깐만. 이거 먼저 갖다 두고 가야겠다.
여러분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사회인으로서 첫 발을 내딛는 거라고 선생님 생각하는데 그 걸음걸음에 큰 축복이 있기를 선생님 기원합니다. 그리고 인곽에서 치열하게 살았던 이 경험 잊지 마시고 또 행복했었던 이 감정 잊지 마시고 어, 대학에 가서 힘들 때 여러분들한테 큰 힘이 지지대가 되어줄 것이라고 생각하니 어, 인곽에서의 좋은 추억 마음속 깊이 깊이 새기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졸업을 축하드려요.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과학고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임한빈입니다. 그 이번에 이십, 졸업하게 되는 이십구 기, 삼십 기, 어, 학생 여러분 너무 졸업을 축하드리고, 이제, 어, 졸업이라고 하는 거는 상당히 큰 의미를 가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 오랜 기간 동안 이어왔던 학업을 마치고 이제 더 새로운 대학교라고 하는 공간에서 어, 여러분들이 원했던 그 진로에 대한 꿈을 펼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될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의 무궁무진한 이십 대, 그다음 더 멋진 앞날을 선생님은 진심으로 응원을 합니다. 그 인천과학고 학생들이야말로 진짜 대학교에 가서 더 자신들의 역량을 많이 펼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번에 졸업하게 되는 특히 삼십 기 여러분들은 선생님과 오랜 시간 동안 호흡을 맞춰왔기 때문에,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졸업하게 된다는 부분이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이제 같이 오래 생활했고 이제 떠나보내는 입장이 됐는데, 그래도 이제 선생님에게도 삼십 기 여러분 또 이십구 기 여러분들에게 좋은 추억으로 이 학교랑 선생님이 기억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항상 건강하시고, 어, 하시는 일들 잘 되실 거라고 믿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 삼 반 그리고 삼십 기 졸업생 여러분. 네. 음, 너희와 함께한 시간이 어느덧 일 년이 지나왔는데 그 일 년이라는 시간을 한 단어로 정의를 해보자면 선생님은 희노애락이라고 생각을 해. 음, 함께해서 많이 기뻤고 행복했고 때로는 많이 화가 나기도 했고 근데 슬프기도 했어. 그 모든 과정들을 이겨내고 이렇게 졸업을 하는 걸 보니까 그 모든 과정이 음, 다 좋았던 것 같아. 그래서 굉장히 졸업을 많이 축하해. 음, 어, 이 어려움들을 이겨내온 너희이기에 앞으로 미래가 더 기대가 되고 아마 어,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따뜻하고 그리고 정의로운 어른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 음, 특별히 우리 반 소연이, 그리고 민규, 준호, 강민이, 용빈이, 차훈이, 지섭이. 음, 한 명도 안 빠뜨린 것 같지? 음, 모두 졸업 많이 축하하고 선생님이랑 일 년 동안의 좋은 추억 그리고 예쁜 추억 만들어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 너희의 앞길에 앞으로 행운과 행복이 모두 가득하길 열심히 응원할게. 고마워. 축하해.
우선 정말 축하하고 고맙다는 얘기를 먼저 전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제 지금 졸업하게 됐는데 요거 이제 힘든 과학고 생활 잘 버텨줘서 고맙고, 어, 일단 그냥 잘 사고 없이 무탈하게 살아줘서 고맙다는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미 여러분들은 능력적으로나 뭐 지식적으로나 학문적으로나 검증된 학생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과학고 합격뿐만 아니라 과학고를 잘 버텨서 졸업을 하고 대학 입시까지 가는 거가 여러분들의 능력은 이미 충분히 대한민국에서 상위로 인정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로도 여러분들 충분히 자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더 나아가서 쌤이 조금 더 욕심이 나는 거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뛰어난 학생들이기 때문에 어, 나가서 사회에 나가서 조금 요즘 분위기와는 다르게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짝꿍이 생길 수도 있을 거고, 나랑 상담할 때 연애하고 싶다는 친구도 많았는데 뭐 연인이 될 수도 있을 거고, 주변 친구가 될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새롭게 만나는 뭐 이제 선후배 관계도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주변 이웃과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그 뛰어난 능력으로 조금 더 많이 사랑하고 먼저 베풀 줄도 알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게 여러분들이 진짜 행복하게 되는 길일 겁니다. 지금 과학고 생활을 하고 과학고 입학하면서 여러분들의 지금 십 대의 모든 일생들이 되게 경쟁에서 많이 치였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경쟁에서 살아남아서 지금까지 잘 졸업까지 해준 건데, 그래서 결국에 이런 생활을 거친 여러분들이 진짜 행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하는 바람에 주변을 먼저 좀 도와주고 먼저 사랑하는 마음을 한번 가져보시라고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을 이 본인이 먼저 행복할 수 있을 거고요. 그러다 보면 더 좋은 일, 그리고 더 많이 실제로 경제적인 일도 도움이 많이 될 거고, 먼저 남을 생각을 하다 보면 돈도 따라오게 될 거고요. 이제는 이제 숫자에게 등급, 뭐 나의 성적, 점수, 뭐 돈 이런 거에 숫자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행동과 사랑과 배려가 먼저 움직이면 나머지 우리 한국에서 있는 숫자들은 여러분들한테 자동으로 다 쫓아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검증된 학생들이니까요. 다시 한번 살아줘서 고맙고 졸업하는 거 너무너무 축하하고요. 진심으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이십구 기 삼십 기 학생들 졸업을 축하합니다. 우리 학교에서 연구하느라, 그 다음에 내신 공부하느라 정말 하루하루 정신이 없었는데요. 졸업하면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보고 꿈을 따라가기를 바랍니다. Dreams come true!
안녕 이십구 기, 삼십 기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 여러분들을 만난 건 저한테는 어, 뭐라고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큰 행운이었어요. 작년에 그 이십삼 년에 처음 여기에 와서 잘 착륙할 수 있었던 건 이십구 기 덕분이었고, 올해도 여전히 즐겁게 지낼 수 있는 건 삼십 기 덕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길에 좋은 일만 있기를 실은 굉장히 기도하는데요. 때때로 어려운 일이 분명 있을 거예요. 그때마다 어, 조금 더 수월하게 그 어려움들을 헤쳐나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나의 사랑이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전달됐기를 기도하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언제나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있을게요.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안녕.
자, 이십구 기, 삼십 기 너네 졸업 축하한다. 음, 선생님이야. <laughs> 그래, 일 년 동안, 어, 이십구 기는 이 년 동안이지? 어, 선생님이랑 수업하며 즐거운 시간 보내줘서 너무 고맙고, 선생님이 잔소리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러한 이상한 얘기들도 많이 했는데 항상 잘 받아주고, 선생님이 너네들 응원해준 것만큼 너네도 날 많이 응원해줘서 선생님도 학교생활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 특히 이십구 기 학생들은 선생님이 교직생활 하는데 어, 큰 전환점을 마련해준 학생들인 것 같아. 덕분에 어, 훨씬 더 많이 즐거웠고, 어, 학생들이 이렇게 친해질 수도 있구나라고 생각했던 기수였던 것 같습니다. 인천과학고 생활이 힘들었지만 힘든 과정 속에서도 너네가 이뤄낸 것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대학 가서나 사회 나가서, 어, 지금처럼 생활한다면 분명히 사회의 핵심 리더가 될 것 같아. 어, 너무 고생 많았고 졸업 축하하지만 너네가 떠난 학교가 너무 아쉬울 것 같아. 자주 찾아오고 자주 연락해주면 너무 고마울 것 같고, 어, 그동안 너네들을 잘 키워주신 선생님들 뿐만 아니라 부모님들과 그다음 형제 또는 친구들 같이 응원해주고 축하해주는 졸업식이 되면 좋겠어. 정말 너네 졸업 축하해. 다음에 또 보자. 안녕.
안녕, 얘들아. 졸업 축하해. 어, 삼 학년 학생들은 작년 삼월에 처음 만나서 어색한 분위기에서 영어 수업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한다니 너무 신기하다. 일 년 동안 수업 열심히 잘 따라와줘서 정말 고마웠어. 아, 그리고 이 학년 학생들은 이 년 동안 같이 수업하면서 정이 많이 들었는데 이제 못 보게 된다니 너무 서운하다. 일 학년 처음 들어와서 영어 시험 범위가 많다, 영어 시험 너무 어렵다, 징징거리던 게 엊그제 같은데 그 힘든 과정을 다 이겨내고 졸업을 하게 돼서 너희들이 너무 대견하고 자랑스러워. 어, 이, 삼 학년 학생들 이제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게 되는데 항상 인과긴이란 자부심 갖고 각자의 꿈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길 바래. 다시 한번 졸업 축하해.
이십구 기, 삼십 기 학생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특히 이십구 기 학생들은 선생님이 이 년간 함께 담임을 해오면서 함께 지냈었는데 또 마지막 일 년은 담임을 하지 못해서 조금 미안하기도 하고 아쉬움도 큽니다. 물론 생명과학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선생님이 계속 옆에 수업을 하면서 좀 지원을 해주려고 노력했는데 다른 분야 학생들은 정말로 지원도 못 해주고 좀 미안한 마음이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십구 기 학생들 정말 이번에 전체적으로 다 잘 돼서 너무 좋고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졸업하는 거이긴 하지만은 선생님이 이제 늘 말했던 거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수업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뭐라고 했지만 분명 여러분들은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우리나라의 과학을 이끌어 나갈 훌륭한 리더들이 될 것이라고 저는 진짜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인재들이 되는데 과학고의 경험이 분명 도움될 것이고 우리 집 함께 했던 친구들이 힘이 될 것입니다. 네. 진짜 힘든 과학고 생활 너무 고생 많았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훌륭한 과학 인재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실하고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학교 자주 놀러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십구 기 학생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처음에 여러분들 중학교 때 과고에 입학하기 위해서 면접 보러 왔을 때 그때 모습들이 좀 많이 생각이 나는데요. 그때는 아직 많이 어리기도 하고 많이 어설픈 모습도 많았는데 그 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생활하면서 여러분이 학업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많이 성장한 것 같아서 굉장히 기특합니다. 그리고 그 성장에 좀 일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뿌듯하고요. 어, 여러분 그 이제 대학 생활하면서도 인곽에서의 생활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열심히 잘 해나갈 거라고 믿고 있고요. 어, 그리고 매년 여러분들 졸업시키고 나면 이제 저희는 학교에 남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적적하고 그랬는데 올해는 이제 저도 팔 년을 다 채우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학교를 떠나게 돼서, 어, 그 적적함이 좀 덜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했던 그 삼 년이 굉장히 저한테는 의미 있고 뜻깊었던 시간이고 인곽에서 가장 행복한 삼 년이었습니다. 어, 제가 이 팔 년을 학교에 있으면서 칠 년을 학년부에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사 년 동안 담임으로서 학생들하고 많이 추억도 쌓고 생활 같이 해왔고, 그리고 이십구 기 여러분들하고는 삼 년 동안 학년부장과 학생들로 만나서 이제 지내고 있는데, 아무래도 학년부장의 자리가 주는 그 부담이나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많이 더 잘 다가갈 수도 있지 않았나 하는 그 아쉬움이 좀 있어요. 더 친해질 수 있었, 있었는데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불구하고 여러분 삼 학년 때 저와 이제 개인적으로 많이 상담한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때 음, 감사함을 많이 표현해줘가지고 너무 좀 놀랍기도 했고요. 그 마음이 잘 전달됐구나 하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어, 그래서 매번 행사 때마다 이제 담임 선생님들 <clears throat> 많이 챙겨드리고 하면서 그 중에도 이제 저한테도 이런 퍼즐 <laughs> 선물과 이런 편지 선물까지 해준 우리 삼 학년 사 반 친구들에게 특별히 감사 말씀을 더 드리고 싶습니다. 삼 학년 사 반 학생들 한번 불러볼까요? 자, 민서, 보현이, 하늘이, 수만이, 수민이, 민혁이, 태영이, 준우, 주혁이, 김성준, 윤성준, 김현성. 다 말한 거?
아니 쌤, 저를 빼먹으시면 어떡해요?
아, 아, 민규 빼먹었네요.
아, 좀 아쉬웠다.
<laughs> 네, 우리 삼 학년 사 반뿐만 아니라 우리 이십구 기 삼 학년 학생들 모두 감사드리고 졸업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 하고 싶은 말 더 많긴 한데 나중에 자리 따로 마련해서 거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 둘, 셋. 졸업, 졸업 축하해.
얘들아, 졸업 축하해.
<laughs> 사랑해.
사랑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선 이십, 인천과학고 이십구 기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 제 기억 속에 있는 이 학교에서의 삼 년간의 모든 추억에 항상 여러분들이 함께 있었어요. 그래서 저에게는 그 모든 순간들이 다 너무 소중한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삼 년간 많이 힘들었고 지치고 그런 순간이 많았을 텐데 끝까지 모두 건강하게 졸업하니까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어, 일 학년 삼 반, 이 학년 일 반, 삼 학년 사 반, 참 돌이켜보면 화려했던 학급들인데요. 어, 제가 담임을 했던 학생은 물론이고 담임이 아닌 수업에서만 만났던 학생들까지도 너무 너무 소중한 사랑스러운 저의 제자들이니까요. 앞으로도 서로 소식 전하면서 꾸준하게 연락하면서 얼굴 보고 만날 수 있는 사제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빛나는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laughs> 특히 우리 사랑하는 삼 반! 지금까지 달려오면서 할 일도 너무 많고 힘든 일도 너무 많았지? 너무 고생 많았어, 진짜. 옆에서 지켜보면서 너무 기특하고 예쁘기도 하고 그리고 힘들어하는 모습 보면서 안타깝고 마음이 아프기도 했던 것 같아. 그래도 항상 밝고 사랑스럽게 웃어주는 너희들 덕분에 행복한 일 년을 보낼 수 있었어. 시간이 빠르게 지나고 벌써 너희들이 졸업을 하게 되었네. 앞으로는 더 크고 넓은 세상이 펼쳐질 거야. 그래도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쭉 해나가며 어딜 가서든지 그리고 뭘 하든지 잘 해낼 것이라고 믿어. 이제 다시 오지 않을 고등학교 시절의 소중한 추억 잘 간직하면서 앞으로는 더 큰 사람, 그리고 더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응원할게. 앞으로 찬란하게 펼쳐질 이십 대를 기원하면서 다시 한번 졸업 축하해. 안녕. <laughs>
얘들아 안녕. 와, <laughs> 우리 애들 벌써 이제 졸업이네. 어, 선생님을 만난 게 불과 얼마 전 같은데 이렇게 시간이 훌쩍 지나서 졸업을 하게 됐네. 어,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해요. 어, 돌이켜보면 너희들하고 함께했던 시간이 선생님한테는 정말 의미 있고 행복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어, 너희들 때문에 많이 웃기도 했었고 또 학교 생활이 힘들었을 때마다 큰 에너지를 받아서 열심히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 같다. 음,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희들은 선생님한테 최고의 제자들이었던 것 같아요. 각자의 길에서 대학 생활하는 친구들은 멋진 대학 생활을 하고, 만약에 또 다른 도전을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흔들리지 말고 더 열심히 전진했으면 좋겠구나. 선생님 잊지 말고 즐거운 일이 있거나 속상하거나 슬픈 일이 있을 때 언제든지 전화 한번 또는 연락 한번 주렴. 선생님이 한 잔 쏠게요. 어, 아무튼 진심으로 다시 한번 너희들의 졸업을 축하하고 항상 어디 가서든 인과학이라는 그 자긍심을 가지고 사회에 나가서도 열심히 생활하면 좋겠어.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십구 기, 삼십 기 화이팅!
여러분 졸업 축하해요. 어, 이십구 기 모두 졸업 축하합니다. 특히 일반 어, 졸업 축하해요. 보경이, 현지, 수연이, 정민이, 주훈이, 무진이, 수환이, 성준이, 중우, 은한이, 용재, 진영이 모두 모두 고생했고 졸업 축하합니다. 음, 학기 초에 선생님이 첫 시간에 쓸 줄 아는 사람이 되자라고 얘기했는데, 음, 세상과 여러분을 위해서 마음 쓸 줄 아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마음 쓸 줄 알고 머리도 쓸 줄 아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글도 쓸 줄 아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 돈도 쓸 줄 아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기숙사 생활하고 수행평가하고 이렇게 고생하고 막 시험에 마음 졸이고 이런 시간들이 모여서 어, 또 여러분을 바라보는 노심초사했던 부모님들의 시간과 또 여러분을 뒷바라지해주고 학교에서 바르게 이끌어 주시려고 했던 선생님들의 시간들이 모여서 이제 졸업이라는 이 시간을 만들고 있어요. 음, 이제 졸업이 지나면 여러분 세상 밖으로 나갈 거고, 어, 여러분 앞에 꽃길이 펼쳐지기를 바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시 좋은 시 구절 하나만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푸시킨의 삶이라는 시에서 나온 구절인데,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말라. 슬픈 날을 참고 견디라. 즐거운 날은 오리니 마음은 미래를 바라나니 현재는 한없이 우울한 것. 모든 것은 하염없이 지나가니 지나간 것은 그리움이 된다. 여러분의 고생했던 시간들과 그 다음에 함께했던 이 시간들이 모두 좋은 그리움, 추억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어, 졸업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 그리고 언제나 행복하세요. 안녕. 끝!
어, 인과학에서의 좋은 추억 마음속 깊이 깊이 새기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졸업을 축하드려요.
항상 건강하시고 어, 하시는 일들 잘 되실 거라고 믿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앞으로 행운과 행복이 모두 가득하길 열심히 응원할게. 고마워. 축하해.
졸업하는 거 너무너무 축하하고요. 진심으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보고 꿈을 따라가길 바랍니다. Dream come true!
여러분, 어, 졸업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 그리고 언제나 행복하세요. 안녕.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십구 기, 삼십 기 화이팅!
앞으로 찬란하게 펼쳐질 이십 대에 기원하면서 다시 한번 졸업 축하해.
꾸준하게 연락하면서 얼굴 보고 만날 수 있는 사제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 둘, 셋.
얘들아, 졸업 축하해. 사랑해.
감사합니다.
꽃 피고 할게. 자, 자, 하나, 둘, 셋. 이십구 기, 삼십 기의 졸업을 축하합니다.
아, 개쪽팔려.